오늘 공략할 덱은 십일 점 일팔 패치로 상향된 드레이븐 메인의 망각 드레이븐 덱입니다. 화면은 칠 레벨 기준 스쿼드, 헤카림, 드레이븐, 쓰레쉬, 미스포춘 사망각에 렐로 이기병대, 노틸러스 렐 이철갑, 이렐리아 드레이븐 이군단, 노틸러스 쓰레쉬 이기사 받았습니다. 칠 레벨 오 코스트 챔피언 없이 이런 스쿼드 구성이 가능해서 중반에 강하고 이를 통해 순방을 노리는 덱이죠. 메인 딜러 드레이븐의 템을 일 순위, 밴시나 방템을 이 순위로 노려줍니다. 기본적인 운영법은 이 다시 일 또는 이 다시 이의 사 렙, 이 다시 오의 오 렙, 삼 다시 이의 육 렙, 사 다시 일의 칠 렙, 무난하게 칠 렙 오는 운영을 한 뒤에 칠 렙 reroll로 조합을 강화한 후 팔 렙 가서 조합 완성하는 겁니다. 다음은 빌드업. 초반에는 드레이븐 줄 에이디템 활용할 수 있는 챔피언 기준으로 연승을 노리는 것이 베스트예요. 화면은 니달리에게 드레이븐 템을 주면서 삼 감시자 삼 척후병 기준 빌드업 했습니다. 삼 다시 이 육 레벨 군단 챔피언을 추가해서 이 군단 받았고요. 사 다시 일 칠 레벨 reroll로 조합 강화합니다. 사망각에 추가 시너지 더하는 구성이 베스트예요. 드레이븐 덱은 칠 렙에 강력한 스쿼드 구성이 가능해서 연승 운영이 되었다면 계속 다른 상대들을 패면서 갈 수 있고, 빌드업이 말렸다면 연패 운영을 하면서 칠 렙까지 온 뒤에 reroll로 조합 맞춰서 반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오 다시 일 팔 레벨 잭스를 놓고 삼철갑 받으면 기본 조합 완성. 여기에 미스포춘을 비에고로 바꿔주면 삼척후병 시너지 추가하면서 value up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드레이븐 삼성장 노려주면 돼요. 어때요? 정말 쉽죠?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드레이븐 입니다. 반각용 라위는 필수에 구인수 플러스 에이디 딜템이 베스트이며 아니면 라위에 이 딜템으로 구성합니다. 고연포나 정손도 괜찮아요. 추가 챔피언은 헤카림, 쓰레쉬, 미스포춘. 헤카림은 조합의 메인 탱커로 용발, 워모그, 태블망, 덤불 이런 방템을 주고요. 헤카림 주고 남는 방템은 렐에게 줍니다. 쓰레쉬는 밴시, 지크 같은 버프템을 줘서 드레이븐 옆에 배치하고요. 미스포춘은 쇼진, 블루, 가행 같은 템을 들고 있다가 비에고 나오면 비에고에게 넘겨줍니다. 비에고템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아, 만약 에이디 딜템이 남으면 잭스에게 넣어줍니다. 찬란템은 드레이븐의 딜템이 일 순위, 방템이나 밴시, 지크를 이 순위로 먹어주세요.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기병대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무난합니다. 배치는 이렇게 메인탱을 앞쪽에 놓으면서 드레이븐 쪽 박스 배치해주세요. 메인 딜러 드레이븐은 상대 볼베, 다이애나, 쓰레쉬 이런 씨씨를 최대한 피해서 배치하며 비에고는 상대 메인 딜러 저격을 노려줍니다. 이제 실제 플레이를 보여드리죠. 시작템은 곡궁, 라위는 필수라서 곡궁이나 장갑 스타트가 좋습니다. 이 다시 일 사 렙이죠. 이성 찍힌 게 우디르 하나뿐이라 좀 불안했는데 다행히도 이겼습니다. 상대가 삼 렙이었어요. 무기고는 쓸지, 구인수를 생각했습니다. 드레이븐 공템이 일 순위, 그리고 이 순위가 방템이에요. 일 승 스타트 했으니까 최대한 강하게 빌드업 할게요. 구인수 베인 쪽에 투입. 이 연승 무난하네요.
오 렙까지 달린 상대였습니다. 이건 못 이기지. 초밥집은 장갑, 라위나 밴시를 노리는 겁니다. 이 다시 오, 오 레벨이죠. 삼감시자에 삼척후병으로 조합 전환했습니다. 피관리를 위해서 빌드업은 최대한 강하게 가주세요. 베인에 들어있던 아이템은 우디르 쪽으로 투입. 역시 빌드업은 감시자 척후병이야. 바로 이 연승이죠. 어? 상대 삼 다시 일인데 육 렙이네. 뭐 어쩔 수 없죠. 어우, 피 백에 일 등이었구나 상대가. 삼 다시 이 육 렙 찍었습니다. 트리스타나 넣고 이포병대 이약동 추가. 지금 이성작이 좀 부족해서 그렇지 시너지 자체는 준수합니다. 다시 이 연승이죠. 초밥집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파이크 이성, 렐도 사두겠습니다. 지금은 삼 다시 오라 곧 사 다시 일 칠 렙을 찍을 거고 다른 거 팔면서 오십 골드 이자 유지할 수 있어서 지금 사 코스트 챔피언 렐을 구매한 거예요. 라위는 바로 만들어서 우디를 줬습니다. 찬란템이죠. 지금 방템이 보시라니까 방템인 가고일로 먹을게요. 퐁당퐁당이네요. 일 승. 망각 스택은 creep 승리하는 거로도 쌓입니다. 사망각 드레이븐 무조건 할 거니까 쟁여두었던 망각 챔피언들 넣어서 creep 상대할게요. 사 다시 일 칠 렙 이렐리아 좋습니다. 이제 빵리를 돌려서 사망각 플러스 추가 시너지로 조합 만들어야 돼요. 렐 페어, 노틸러스 이성의 미스포춘까지, 렐 헤카림 이성, 드레이븐까지 좋네요. 약 사십 골드 정도 써서 기본 조합 맞췄습니다. 공템 바로 드레이븐 넣어줬어요. 시너지는 완성이죠. 이 칠 렙에 적당히 value 나온다 싶으면 reroll 멈추고 골드를 모아줍니다. 사 코스트 드레이븐 이성작과 비에고를 찾아야 해서 결국 핵심은 팔 렙 reroll 돌리는 거거든요. 아직 이 아이템이 완벽히 다 들어가 있지는 않아서 value가 좀 부족하네요. 삼선베인 상대로 이 정도면 잘 싸웠습니다. 무기고는 조끼로 갈게요. 드레이븐 마지막 템은 피바라기로 주겠습니다. 지금 벨트, 조끼, 연운, 하위템 세 개 있어요. 얼심이나 태블막 만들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벨트는 밴시, 연운은 쇼진이 될 수도 있어서 아이템 아꼈습니다. 요즘 밴시 유무에 따라서 최종 덱 파워 차이가 많이 나고 망각 드레이븐 덱 칠 렙 스쿼드 파괴력은 상당하기 때문에 피 육십육인 지금 상황이면 짤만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연승. 아, 장갑이 없네. 비싼 쓸지로 먹을게요. 무난하게 삼 연승. 와, 얘 뭐야? 팔 레벨 삼십 골드에 케일까지 뽑았다고? 실력이 엄청난데? 딩고까지 있네요. 이 정도 실력의 상대면 져야죠. 킹절 수 없었다. 드레이븐 페어 좋네요.
오 다시 일 팔 렙 찍었습니다. 드레이븐 이성작 하면서 비에고도 찾는 것이 목표예요. 사코스트 챔피언 렐 사면서 가겠습니다. 미스포춘 이성에 렐 다섯 개. 아, 드레이븐이 안 나오네. 어? 아이 잠깐만. 이 드레이븐을 살려면 지금 렐을 팔아야 되는데 렐 안 팔고 사면 렐 여섯 개잖아? 라는 생각에 뇌정지가 왔습니다. 상점 잠그고 전투 들어갔어요. 태불망은 헤카림 넣어줬고 대천사는 미스포춘에게 줬습니다. 상대는 뭐 삼성 세나덱? 뭔가 컨셉이 좀 이상한데요? 무난하게 승리합니다. 잘 가라고. 오 라운드 무기고는 완성템이네요. 나중에 비에고에게 줄 가엔으로 가겠습니다. 렐 여섯 개에 드레이븐 이성까지. 니코도 한 개 있으니까 렐 삼성각 볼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가엔은 일단 미포 주겠습니다. 와, 뭐야 상대 벌써 비에고가 이성이라고? 실력이 굉장한데? 아, 비에고 제발 드레이븐 물지 마라. 아우, 드레이븐 물렸네요. 드레이븐 뺏겨버리면 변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참패네요. 배치에 더 신경 써야겠습니다. 어우, 초밥집은 벤씨. 재난지원금, 어, 도장이네요. 잭스 나왔습니다. 넣고 삼철갑. 도장은 일단 렐에게 주고 벤시는 쓰레쉬한테 줘서 드레이븐 옆으로 배치할게요. 상대는 사정찰 아펠 덱입니다. 이 사망각 드레이븐 덱은 삼철갑을 기본으로 받아서 특히 에이디 덱 상대로 좋아요. 지금 우리 팀 앞라인이 엄청 잘 버텨주고 있죠. 라위 포함된 삼신기 드레이븐이라 훨씬 빠르게 상대 앞라인을 녹였습니다. 압승이죠. Reroll 계속 돌릴게요. 쓰레쉬, 잭스, 이렐리아가 아직 일성입니다. 쓰레쉬 이성. 아까 패배했었던 비에고 이성 덱이네요. 자, 드레이븐 프리 딜 각은 좋습니다. 볼리베어 씨씨는 벤시로 흡수. 비에고! 어우, 좋아! 렐 스턴에 비에고 스킬이 끊겼습니다. 비에고가 드레이븐을 끄는 게 아니면 제가 훨씬 강하죠? 어우, 아이번 너프가 확실히 체감되네요. 씨씨 시간이 엄청 짧아졌습니다. 잘 가라고. 이렐리아 이성. 남은 상대가 케일 밸류덱, 정찰대 베인덱. 드래곤은 구봤잖아요. 아, 저걸 어디다 쓰냐. 자, reroll의 시간입니다. 제발 렐 한 개만. 아니면 드레이븐이나 비에고라도. 아, 제발. 아, 제발. 오! 비에고다! 이러면 미스포춘을 팔고 비에고 넣겠습니다. 아이템도 옮겨주고요. 대천사까지. 어, 상대는 망령 아펠 덱이네요. 아까 베인이 아펠로 바뀌었나 봅니다. 어쨌든 아펠이면 에이디 덱이니까 상성상 유리합니다. 드레이븐 프리 딜 위치 너무 좋죠. 라위의 딜템 더해진 드레이븐의 힘으로 상대 앞라인 안정적으로 밀어냈습니다. 어느새 뭐 저긴 딜러밖에 안 남았네요. 무난하게 승리. 이게 버프된 드레이븐이다 이 말이야. 아...
드레이븐 팔아. 렐 삼성만 보자. 어? 비에고? 그러면 아래쪽 미스포춘을 팔고 비에고 사둘게요. 와, 상대 value 뭔데? 케일 이성에 하이머딩거 이성, 딩거는 쇼진의 쌍대천사라고? 이거 무조건 제가 일 등이냐? 바닥까지 reroll 돌렸는데 렐 한 개가 안 나오네요. 그러면 그냥 니코 쓰자. 비에고 이성. 오, 뭐야? 아, 이 아펠 덱이 케일 덱을 이겼나 보군요. 상대 볼베 다이애나 왼쪽이니까 드레이븐 위치를 오른쪽으로 옮기겠습니다. 나이스, 배치 성공이죠? 일단 타겟팅 볼리베어 들어가면서 볼베 눕혔고 다이애나 스킬 드분까지 닿지 않았습니다. 힘내 드레이븐! 비에고 좋아! 아펠리오스 좋아요. 아펠리오스 내 거죠. 이게 게임이지. 승리 죽었냐? 죽었네요. 일 등입니다. 지지. 십일 점 일팔 패치 상향으로 더 강력해진 드레이븐 덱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끝!